무대를 빛내줄지 궁금한데요. 공개합니다. 여러분, 김수희 씨입니다. 네. 역시 여유로운 모습으로 아주 당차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주고 계십니다. 네. 원래 좀 아름다운 모습으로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중앙으로 이동해 주시고 카메라 보시면서 포토타임부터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는 또 저희가 청정으로서 수도기 때문에 벗어주시고요. 네. 저희가 더 아름다운 모습 담고 싶었기 때문에 카메라를 벗어달라 부탁드렸고요. 정면 카메라 보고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 또 우측 바라보시고요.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네. 하트 한번 해주실까요? 하나, 둘, 셋. 여기저기서 아름다우십니다가 연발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 보시면서 우리 국민 여러분께 2020 트롯 어워즈 오늘 함께 즐겨달라고 한마디 해주시죠.
아, 국민 여러분 모두가 힘들 때, 정말 코로나 힘들었을 때 여러분이 함께 트로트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 이 트롯 어워즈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추억이 남을 수 있는, 그리고 한가위와 함께 여러분 좋은 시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사랑이 목말라서 사랑합니다 한 번만 수희 선배님이 이걸 듣고 싶어가지고 해주신다면?
<laughs> 여러분 보름달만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말씀도 너무 잘해주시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